자치단체가 주민을 위한 공공시설을 확충하는 건 당연한 책임입니다. 하지만 확충만 하다 보면 같은 성격의 민간시설과 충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체력 단련을 위한 헬스장이 대표적인데 삼척시도 이 문제로 시끄럽습니다. 김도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십 년째 운영 중인 삼척의 한 헬스장. 매년 연초만 되면 운동을 하려는 회원들로 북적였지만 올해는 예년만 못합니다. 삼 년 전과 비교하면 회원이 절반이나 줄어 요즘은 폐업을 고민해야 할 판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연초에 특수도 없어지고 상당히 힘들게 근근히 연명하고 있습니다. 투잡, 쓰리잡 뛰는 분도 계시고요.
삼척 관내 헬스장 일곱 곳 대부분이 비슷한 상황. 회원 감소 원인은 다양하지만 민간 헬스장이 불만을 터뜨리는 건 공공체력단련 시설 때문입니다. 이 년 전 삼척시가 전지훈련단을 위해 활용하기로 약속했던 체육단련 시설을 시민들에게 개방하면서부터입니다. 체육관 완공 시점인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척시가 활용 계획을 바꾸더니 임기제 공무원인 트레이너까지 고용해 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치단체가 운영하다 보니 이용료도 민간 시설보다 두 배 정도 저렴합니다. 여기에 공공체육시설 추가 설치도 예정된 상태입니다. 내년까지 육백억 원을 투입해 삼척 어울림 플라자와 국민체육문화센터, 도계복합체육문화센터 등을 조성합니다. 업계의 반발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삼척시는 일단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체육시설 업계의 영업권 침해와 형평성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조례 개정 등 절충안이 될 수 있는 대책을 검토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조성될 체육시설은 시민들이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민 여가 증진과 체육진흥이라는 명목으로 추진하고 있는 공공체육시설. 주민도 지역 상권도 모두 상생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 G1 News 김도훈입니다.